혹시 아침 소변에 맥주 거품처럼 하얗고 끈적한 거품이 생기고 그 거품이 한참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경험을 하신 적이 있나요? 혹은 충분히 잠을 잤는데도 아침에 일어나면 눈꺼풀이 퉁퉁 붓고 이유 없이 온몸이 가려워 밤잠을 설치지는 않으신지요? 만약 이 두 가지 질문 중 단 하나라도 내 이야기 같다고 느끼셨다면 오늘 이 영상은 절대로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좌우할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증상들은 우리 몸의 생명 필터인 신장이 보내는 처절한 비명소리이자 당신의 몸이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평생을 대학병원 신장내과에서 환자들과 함께 울고 웃었던 올해로 일흔여덟 살이 된 의사 박진성입니다. 제 의사 인생 사십 년 동안 수천 명의 신장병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오늘 저는 의사로서가 아닌 인생의 선배이자 여러분과 똑같은 고통을 겪었던 한 사람으로서 제 인생을 바꾼, 그리고 제 생명을 구한 기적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가 아직 젊은 의사였던 시절 제 평생 잊지 못하는 환자 한 분이 계십니다. 일흔여덟 살의 윤서연 어머님이셨습니다. 의식을 잃은 채 응급실로 실려오셨는데 검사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신장 기능이 정상인의 십 퍼센트도 채 남지 않아 온몸이 독소로 가득 찬 요독증 상태였습니다. 당장 혈액투석을 시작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독한 상황이었죠. 그런데 잠시 의식이 돌아온 어머님의 첫마디는 제 가슴에 평생 지워지지 않을 상처로 남았습니다. 선생님, 돈이 없어서 치료 못 받습니다. 그냥 이대로 죽게 해주세요. 자식들에게 짐이 되기 싫다는 그 한마디에 저는 의사로서의 무력감과 분노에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 문득 한 가지 질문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어머님의 손을 잡고 여쭤봤습니다. 어머님, 혹시 평생 꾸준히 드시던 특별한 음식이 있으셨나요? 무엇이든 좋습니다. 어머님은 힘겹게 대답하셨습니다. 지난 오십 년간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 아침마다 팥을 푹 고아서 그 물을 마시고 죽을 쑤어 드셨다고요. 그런데 최근 몇 달간 형편이 어려워져 그 팥 한 줌 살 돈이 없어 드시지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제 머릿속에 번개 같은 깨달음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혹시 지난 오십 년간 어머님의 생명선을 붙들고 있었던 것이 현대의학이 아니라 바로 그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팥 한 그릇이 아니었을까 하는 놀라운 가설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팥을 그저 팥빙수나 찐빵에 들어가는 달콤한 앙금 정도로만 생각하고 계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오늘 제 이야기를 통해 그 생각을 완전히 바꾸셔야 합니다. 팥 속에 숨겨진 위대한 생명력이 여러분의 신장을 병원과 약으로부터 해방시켜줄 기적의 열쇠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날 이후 제 인생을 바쳐 팥의 효능에 대한 연구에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팥 속에 들어있는 특별한 성분들이 망가진 신장 필터를 청소하고 기능을 되살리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과학적으로 증명해냈습니다. 이후 저는 수백 명의 신장병 환자들에게 약물 치료와 함께 제가 개발한 팥 섭취법을 꾸준히 권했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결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환자들이 눈에 띄는 신장 기능 개선을 경험했습니다. 특히 육십구 세 강민준 어르신은 육 개월 만에 신장 기능 수치를 나타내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삼 점 이에서 일 점 팔로 뚝 떨어졌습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닙니다. 제 사십 년 의사 인생을 걸고 말씀드릴 수 있는 진실입니다. 지금부터 저는 팥뿐만 아니라 팥과 함께 먹었을 때 그 효과를 열 배로 증폭시켜주는 다양한 천연 해독제들의 모든 것을 알려드릴 겁니다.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누구는 절대로 먹으면 안 되는지, 제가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찾아낸 황금 비율은 무엇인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소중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도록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십시오. 이십오 년 전 부산의 한 요양병원에서 만났던 칠십오 세 오지의 할머님의 사례는 제 가설을 평생의 확신으로 바꿔주었습니다. 당시 할머님은 신장 기능이 십오 퍼센트밖에 남지 않은 말기 신부전 상태로 의료진 모두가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할 정도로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할머님의 아들이 고향에서 가져온 팥을 매일 정성껏 우려서 그 물을 어머니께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삼 주 후 거의 나오지 않던 소변량이 눈에 띄게 늘어나기 시작했고 육 주 후에는 풍선처럼 부풀어 올랐던 온몸의 부기가 쏙 빠졌습니다. 그리고 십이 주 후 혈액검사에서 신장 기능이 삼십오 퍼센트까지 회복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기적의 중심에는 바로 팥 껍질의 사포닌 성분이 있었습니다. 사포닌은 마치 천연세제와 같습니다. 끈적한 비누 거품을 내면서 우리 몸속 혈관 벽에 단단히 달라붙은 콜레스테롤 찌꺼기와 노폐물들을 부드럽게 불려서 떼어냅니다. 깨끗해진 혈관을 통해 신장으로 가는 혈액의 흐름이 원활해지니 신장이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지만 팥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실패와 실험 끝에 제가 찾아낸 황금 섭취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팥을 드시기 전 반드시 차가운 물에 최소 열두 시간 이상 충분히 불려야 합니다. 그 다음 잘 불린 팥 오십 그램, 즉 종이컵으로 약 삼분의 일 컵 정도의 물 오백 밀리리터를 붓는 것이 제가 찾은 황금 비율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약한 불에서 뚜껑을 연 채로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은근히 끓여야 유효 성분이 파괴되지 않고 물에 온전히 우러나옵니다. 이렇게 만든 팥물을 하루에 걸쳐 종이컵 한 컵, 약 이백 밀리리터 정도를 따뜻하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하지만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피눈물로 호소하는 절대적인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팥은 칼륨 함량이 워낙 높아 신장 기능이 이미 많이 약해진 분들이 과하게 드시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하루에 팥물 이백 밀리리터를 절대로 넘기시면 안 됩니다. 또한 이미 혈액투석을 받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한 후에 드셔야 합니다. 제 연구는 팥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십 년 전 대구에서 잠시 개인 병원을 열었을 때 만났던 칠십일 세 한상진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그 해답의 실마리가 되었습니다. 오랜 당뇨 합병증으로 신장이 망가져 온몸이 퉁퉁 부어있던 할아버지께서는 옆집 농부가 알려준 비법이라며 옥수수 수염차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열흘 만에 소변량이 두 배로 늘어났고 한 달 후에는 얼굴과 다리의 부기가 완전히 빠졌습니다. 저는 그 길로 옥수수 수염의 성분을 분석했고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좁아지고 굳어있던 신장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촉진시킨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꽉 막힌 하수구에 뚫어뻥을 쓰는 것처럼 혈액이 시원하게 흘러가면서 노폐물들이 깨끗하게 걸러지는 것입니다. 제가 권장하는 옥수수 수염차 만드는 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그늘의 지혜입니다. 신선한 옥수수 수염 삼십 그램을 깨끗이 씻어 반드시 햇볕이 아닌 그늘에서 삼 일간 바싹 말립니다. 둘째는 약불 이십 분의 기적입니다. 잘 말린 수염 십 그램에 물 일 리터를 붓고 가장 약한 불에서 이십 분간 끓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루 삼백 밀리리터의 법칙을 지켜야 합니다. 이뇨작용이 매우 강력해서 하루에 삼백 밀리리터 이상을 드시면 탈수 증상이 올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십오 년 전 인천의 한 병원에서 응급실 당직을 서던 그 밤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육십팔 세 임수경 할머니가 요독증으로 의식을 잃고 실려왔는데 깨어나자마자 집에 있는 결명자를 다려달라는 고집을 부리셨습니다. 저는 반신반의하며 병원 치료와 결명자차를 병행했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할머니는 삼 일 만에 의식이 완전히 돌아왔고 일주일 후에는 스스로 걸어 다니셨습니다. 저는 그 이유를 파헤치기 위해 밤을 새워 결명자를 연구했습니다.
결명자 씨앗 속에 숨겨진 에모딘이라는 성분이 신장 세포막을 직접 통과하면서 그 안에 박혀있는 독소들을 강제로 끌고 나오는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소변량만 늘리는 일반 이뇨제와는 차원이 다른 근본적인 해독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칠십일 세 서정우 할아버지는 결명자를 육 개월간 꾸준히 드시면서 백팔십까지 치솟던 혈압이 백삼십 대로 안정되었습니다. 제가 찾아낸 결명자차의 절대 비법은 이것입니다. 먼저 볶음의 중요성입니다. 생결명자로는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반드시 기름을 두르지 않은 팬에 넣고 센 불에서 삼 분간 볶아야 합니다. 껍질에서 톡톡 터지는 소리가 나기 시작할 때가 바로 유효 성분이 최대로 활성화되는 순간입니다. 그 다음 십오 분의 우림입니다. 잘 볶은 결명자 십오 그램에 뜨거운 물 오백 밀리리터를 부어서 십오 분간 충분히 우려내면 됩니다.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결명자는 성질이 매우 차갑습니다. 평소 몸이 차갑거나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한 잔만 드셔야 합니다. 특히 저혈압이 있는 분들은 혈압이 더 떨어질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팥, 옥수수수염, 결명자가 우리 몸의 독소를 빼내는 특별 치료제와 같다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음식들은 매일 우리 신장의 기초 체력을 길러주는 보약과도 같습니다. 제가 서양 의학의 최신 연구들을 분석하며 찾아낸 놀라운 보물들이죠. 첫 번째 보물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제게 묻습니다. 교수님, 신장에 나쁘다고 기름은 아예 먹지 말아야 하나요? 저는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오히려 좋은 기름은 약이 됩니다. 그중 최고는 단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입니다. 이 오일 속 올레산과 폴리페놀은 우리 몸속의 만성염증을 끄는 가장 강력한 소방수입니다. 신장은 수백만 개의 미세혈관 필터로 이루어진 장기라 염증에 매우 취약합니다. 염증이 생기면 이 필터들이 굳고 망가져 제 기능을 못하게 되죠. 매일 아침 공복에 올리브 오일 한 숟가락을 드시거나 샐러드에 뿌려 드셔보세요. 신장으로 가는 혈관을 염증으로부터 지켜주는 최고의 방패가 될 것입니다. 단, 반드시 냉압착 방식의 엑스트라 버진 등급인지 확인하시고 절대로 높은 온도로 가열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보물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 속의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은 제가 발견한 가장 강력한 천연 항산화제 중 하나입니다. 신장이 혈액을 거르는 과정에서는 엄청난 양의 유해산소, 즉 세포를 늙고 병들게 하는 쓰레기가 발생합니다. 설포라판은 이 쓰레기들을 청소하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귀한 성분을 제대로 드시려면 비법이 있습니다.
브로콜리를 잘게 썬 뒤 오 분 정도 그대로 두어 설포라판이 활성화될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끓는 물에 데치는 대신 찜기에 올려 삼 분 이내로 짧게 쪄서 드셔야 성분 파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보물은 마늘입니다. 마늘은 신장이 망가지는 가장 큰 두 가지 원인인 고혈압과 당뇨를 동시에 잡는 놀라운 식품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고 인슐린 기능을 개선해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알리신은 열에 매우 약합니다. 그래서 마늘은 반드시 생으로 드셔야 그 효과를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생마늘을 먹기 힘드시다면 마늘을 다진 뒤 십 분 정도 두어 알리신이 충분히 생성되게 한 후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올리브 오일에 섞어 샐러드 소스로 활용해 보세요. 최고의 신장 보호제가 될 것입니다. 네 번째 보물은 레몬물입니다. 레몬물은 신장에 돌이 생기는 신장결석을 막는 최고의 예방약입니다. 신장결석은 극심한 고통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소변의 흐름을 막아 신장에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레몬의 풍부한 구연산 성분은 소변 속에서 결석이 만들어지는 것을 막고 이미 생긴 작은 결석을 녹여 배출하는 놀라운 효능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미지근한 물 한 잔에 생레몬 반 개의 즙을 짜서 드셔보세요. 단, 산 성분이 치아를 상하게 할 수 있으니 빨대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것을 종합하여 제가 사십 년 임상 경험을 통해 완성한 최종 신장 회복 프로그램을 여러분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먼저 일 단계는 첫째 달로 몸을 적응시키는 시기입니다. 아침 공복에 팥물 이백 밀리리터와 레몬물 한 잔을 꾸준히 드십니다. 이 단계는 두 번째 달로 본격적인 이뇨 작용을 시작합니다. 일 단계 식단을 유지하면서 점심 식후 두 시간 뒤에 옥수수 수염차 삼백 밀리리터를 추가합니다. 삼 단계는 셋째 달 이후로 종합적인 해독 및 혈관 관리를 시작합니다. 이 단계 식단을 유지하면서 저녁 식후 두 시간 뒤에 결명자차 이백 밀리리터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매일의 식단에 올리브 오일, 브로콜리, 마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기초 체력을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함께 일주일에 세 번은 녹두죽과 미역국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목격했던 끔찍한 사례들을 바탕으로 절대로 어겨서는 안 되는 금기사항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위험한 조합을 피해야 합니다. 팥과 특정 혈압약, 옥수수수염과 당뇨약은 함께 복용하면 위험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둘째, 과유불급입니다. 팥, 옥수수수염, 결명자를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급격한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으로 심장 부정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정해진 양을 꼭 지켜주십시오. 셋째, 임산부는 절대 금지입니다. 특히 결명자는 자궁 수축을 유발하여 유산의 위험이 있으니 임산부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사실 오늘 제가 이 모든 것을 말씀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 바로 제 자신이 신장병 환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평생 환자만 치료해온 의사가 환자가 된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온몸이 붓고 소변량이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신장 기능이 정상인의 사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평생 환자들의 고통을 지켜보며 그 무서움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제게 닥친 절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제가 평생을 바쳐 연구하고 환자들에게 권해왔던 모든 천연요법들을 제 자신에게 직접 실천해 볼 때가 왔다는 것을 말입니다. 저는 즉시 저 자신을 위한 특별한 회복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팥물과 레몬물 한 컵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전 열 시에는 옥수수 수염차, 오후 세 시에는 결명자, 저녁 여덟 시에는 녹두 우린 물을 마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음식은 올리브 오일과 마늘을 사용해 조리하고 매일 브로콜리를 챙겨 먹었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이 주 후부터 부종이 빠지기 시작했고 한 달 후에는 소변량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삼 개월 후 검사에서는 신장 기능이 칠십오 퍼센트까지 회복되었습니다. 동료 의사들은 모두 경악했습니다. 저는 이 과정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언제, 어떻게, 얼마나 먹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저는 이 프로그램을 이 년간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 신장 나이는 실제 나이보다 열다섯 살이나 젊은 육십 대 초반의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흔여덟의 나이에 말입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하루 투석 비용으로 한 달치 팥을 살 수 있고 한 번의 병원비로 일 년치 천연 재료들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계속 병원에 의존하며 살 것인지 아니면 자연의 힘으로 건강을 되찾을 것인지 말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신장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회복력이 뛰어난 장기입니다. 적절한 도움의 손길만 내밀어 준다면 언제든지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방법이 도움이 됐는지, 어떤 변화를 경험하셨는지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겁니다. 이런 귀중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자유로운 내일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